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질병과 병원체, 질병의 경우에는 비감염성 질병과 감염성 질병 두 가지로 구분 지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비감염성 질병은 병원체에 감염하지 않아도 발병하는 질병으로 여러 가지 유전적인 요인이나 다른 환경 요인에 의해서 걸릴 수 있는 질병에 해당이 된다고 했어요. 감염성 질병의 경우에는 병원체 감염으로 발병하는 질병에 해당이 되고, 독감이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에이즈가 걸리거나 아니면 균에 의해서 결핵 같은 것들이 걸릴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죠. 자, 병원체의 종류는, 자, 이 책에서는 이제 프라이온 단백질을 제외한 나머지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핵막이 없는 단세포 생물, 그래서 원핵생물로 이루어진다 했죠. 우리는 이를 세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보통은 분열법이라고 해서 생식보다는 자신의 몸이 있을 때 이 자신의 몸을 톡 튀어나오게 해서 이게 딱 떨어지면 하나의 개체가 되는 이런 분열법과 같은 것들로 많이 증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양에 따라서 구균이나 간균이나 나선균 등으로 구분 지을 수 있다고 했었고, 이런 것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우리는 항생제를 사용한다 그랬죠. 그래서 항생제로 생장을 억제할 수 있다. 대표적인 예로 폐렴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핵산과 단백질 껍질로 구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효소가 없어서 물질 대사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숙주 세포 내에서 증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로 에이즈나 감기나 독감 같은 것들이 있죠. 이 에이즈를 일으키는 바이러스의 종류에는 HIV라고 해서 사람에게서 후천성 면역을 없게 만드는 질병에 해당이 됩니다. 자, 진핵생물은 크게 우리 두 가지로 구분 지은다고 그랬죠. 원생생물 그리고 곰팡이, 균류와 같은 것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얘는 핵막이 있는 진핵생물에 해당이 되고, 원생생물은 말라리아 같은 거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곰팡이는 피부에 증식하거나 이제 포자 같은 것들이 호흡기를 통해서 들어와가지고 질병을 일으키게 되는데, 대표적인 예로 무좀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병원체를 잘 비교해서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병원체의 감염 경로는 호흡기나 물이나 접촉이나 상처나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감염이 되고 또 예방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용어를 보기에서 고르시오 라고 문제가 나와 있네요. 자, 세균이나 바이러스와 같이 감염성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미생물 또는 단백질 결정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병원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당뇨병이나 혈우병과 같이 병원체에 감염되지 않고 유전, 다양한 환경, 생활 방식 등 여러 원인에 의해서 작용해서 일어나는 질병, 바로 비감염성 질병이라고 이야기하면 되겠죠? 자, 다음 중 옳은 것은 O, 옳지 않은 것은 X표하시오. 바이러스는 분열법으로 증식한다. 아니죠. 세균이 분열법으로 증식하곤 했고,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숙주세포에서 기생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X. 자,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거나 생장을 억제하는 물질이다. 완전 맞는 말. 자, 각 질병과 관련된 병원체를 옳게 연결하시오. 일단 독감의 경우에는 당연히 바이러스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말라리아의 경우에는 원생생물이라서 모기가 매개가 돼서 일어난다고 했었죠. 자, 폐결핵의 경우에는 우리 세균, 결핵균, 세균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무좀의 경우에는 다시 곰팡이인 진핵생물과 연관이 있었죠. 5번 에이즈의 경우에는 바이러스와 연관 있었습니다. 감염성 질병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하면 감염시키는 거, 광견병 같은 거 물려가지고 일어나는 거니까, 그리고 폐렴, 균이 침투해서 일어나는 거니까, 고혈압 아닙니다. 생활 습관에 따라서 달라지죠. 지방간, 술 많이 마시고 이러다가 생기는 거죠. 당뇨병, 유전적인 요인에 의해서 자가 면역 또는 생활 습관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소아마비, 이것도 균에 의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비읍에 해당이 되겠죠. 자, 그림은 가와 나는 독감을 일으키는 병원체와 폐결핵을 일으키는 병원체 중 하나이다. 가와 나 중 항생제로 억제할 수 있는 병원체를 쓰고 그 까닭을 서술하시오 라고 써져 있네요. 자, 일단 배율이 달라요. 배율이. 그래서 우리가 이 모양을 보지 않고도 알 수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500배, 얘는 10만 5,000배입니다. 누가 더 많이 확대를 했죠? 그렇죠. 바로 얘죠. 자, 근데 지금 독감을 일으키는 병원체 바이러스입니다. 폐결핵을 일으키는 병원체 세균이죠. 원핵생물. 자, 둘을 비교했을 때 어느 게 사이즈가 더 작죠? 그죠? 바이러스가 훨씬 더 사이즈가 적죠? 이전에 이야기했습니다. 세균이 이만하다면 바이러스는 요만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자세히 확대를 해서 봐야지만 알 수 있는 이 독감을 일으키는 병원체 바이러스의 경우에는 확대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가가 바이러스에 해당이 되겠죠. 그리고 나의 경우에는 이제 당연히 폐결핵균이 되겠죠. 자, 이 둘 중에서 항생제로 억제할 수 있는 병원체. 자, 항생제로 억제하기 위해서는 우리 세균이 그렇다고 했었죠. 그러면 나는 항생제로 억제할 수 있는 병원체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은 항생제와 관련한 기사의 일부이다. 1928년 플레밍의 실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1번 항생제가 폐렴이나 결핵 치료에 효과적인 까닭을 서술하시오 라고 써져 있는데, 자, 항생제는 세균을 죽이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했었죠. 그리고 이러한 항생제는 세균의 세포벽 합성이나 아니면 유전자 발현 조절에 억제 작용을 함으로써 세균을 죽이거나 증식 자체를 억제시키기 때문에 우리 항생제를 사용하게 됩니다. 자, 2번 외국과 달리 우리나라에서 항생제 내성 세균이 높은 빈도로 발견되는 까닭을 서술하시오. 자, 이러한 항생제는요, 내성이 생기게 되는데 그 이유는 우리나라에서 항생제 사용 빈도가 높기 때문이죠. 사용 빈도 자체가 줄어들게 되면 이 세균의 입장에서도 항생제에 노출되는 횟수가 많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자연스럽게 내가 이 물질을 세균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항생제가 외부의 어떤 나쁜 물질이잖아요. 그런 나쁜 물질에 덜 이제 노출되게 되면 이제 내성도 덜 생기게 되겠죠. 그래서 항생제를 많이 남용할 필요는 없다. 적당히 딱 적재적소에 사용해야 한다라는 걸 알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같은 맥락입니다. 항생제를 과도하게 사용하면 어떻게 하냐? 내성세균이 생기기 마련이다. 그러면 우리는 이 내성세균을 죽이기 위해서 또 다른 새로운 항생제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항생제를 또 만들고 또 만들고 과학의 발전이 계속 일어날 수 있게 되겠네요.
다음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비특이적 방어작용은 크게 피부와 점막, 항균 물질로 방어를 하게 되는 외부 방어와 또 내부 반응이 있습니다. 피부의 경우에는 물리적인 차단을 하게 되는 거고 병원체에 대해서 항균 물질은 라이소자임이라고 해서 점막과 같은 것에 있습니다. 자, 염증 반응이라는 건 이러한 병원체가 장벽을 뚫고 들어왔을 때 일어나는 작용에 해당이 되고, 백혈구가 병원체를 잡아먹는 걸 세균을 죽인다. 그래서 세포를 잡아먹는다. 라고 해서 식세포 작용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리고 특이적 방어작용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고 했습니다. 먼저 체액성 면역과 세포가 직접 작용하는 세포성 면역. 이때는 세포 독성 T 림프구 TC셀이 병원체에 감염된 세포를 직접 공격해서 제거하는 역할을 하게 되고, 체액성 면역의 경우에는 일단 대식세포가 1차 비특이적 면역 반응을 하게 돼서 여기서 항원을 제시하게 되면 그때 보조 T 림프구 TH 세포의 도움을 받아서 B 림프구가 분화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B 림프구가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분화하게 되어서 결국에는 항체를 형질세포가 만들게 되고 항체가 병원체와 같이 결합을 하는 거죠. 그때 어떠한 특이성을 가지고 결합을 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항원, 항체 반응을 하게 됩니다. 이때 특이성을 갖게 된다. 그리고 기억세포와 백신. 약화된 항원인 백신은, 그쵸, 항원은 병원체는 안전하게 기억세포를 만들어서 병원체에 감염되었을 때 이 과정까지 일으키게 되면 다시 한번 이것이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분화하게끔 만들어줘서 더욱더 강력한 면역작용이 일어나게끔 해줍니다. 문제 풀어볼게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용어를 보기에서 잘 고르시오. 자, 인체에 투여하여 기억세포를 만드는 데 사용하는 약화된 항원 뭐라고 한다 그랬죠? 방금 푼 니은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대식세포가 세균과 같은 병원체를 잡아먹어서 분해하는 작용, 네, 리을 식세포 작용입니다. 형질세포에서 분비되는 단백질로 항원과 결합하는 물질, 바로 항체에 해당이 됩니다. 자, 한번 다음 글에 괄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비특이적 방어작용에는 물리적 방어 역할을 하는 피부와 점막이 있고, 물리적 방어벽을 넘어서 체내로 들어온 병원체를 대식세포가 잡아먹는 식세포 작용과 모세혈관이 확장되고 혈관 투과성이 증가하는 염증 반응이 있다. 자, 4번. 그리고 백신을 맞으면 우리 몸에 항원에 대한 기억세포가 생성된다. 맞는 이야기이죠. 응집원 A와 응집소 알파를 섞으면 응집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혈액형 판정에서도 사용한다고 했었죠. 다음 글의 괄호에 알맞는 말. 항원 정보를 받아들인 T림프구는 세포 독성 T림프구와 세포 보조 T림프구로 분화한다. 그리고 분화한 보조 T림프구는 B림프구와 기억세포와 형질세포로 분화하는 것을 촉진한다 라고 했죠. 9번 다음 글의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적혈구 세포막에는 항원으로 작용하는 응집원, 응집을 시키는 원인 물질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혈장에는 항체인 응집을 일으키는 항체 소가 있어서 혈액형이 서로 다른 두 혈액형을 섞으면 항원 항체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수혈 관계를 봤을 때 A형, B형, AB형, O형이 이렇게 있을 때 A형은 AB형에게, B형은 AB형에게, O형은 모두에게 수혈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근데 선생님, A, B형의 경우에는 응집소를 가지고 있지 않지만 O형의 경우에는 알파와 베타의 응집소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이 혈액을 가지고 AB형에게 주게 되면 이 알파와 베타가 AB형과 결합해서 응집 반응을 일으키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똑똑한 학생이 있을 겁니다. 자, 그럴 수 있습니다. 당연히 있습니다. 이미 많이 있어요. 비교했을 때 얘는 적게 있어요. 여기 있는 알파와 베타는 굉장히 소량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다량의 AB 응집원과 결합해서 문제를 일으키기에는 가능성이 적다.
그렇기 때문에 AB형이 O형한테 우리 혈액을 줄 수는 없지만 여기는 응집소가 굉장히 많이 있겠죠. 반대로 O형과 같이 소량의 응집소가 포함된 혈액은 다른 혈액형에게 다 조금씩은 소량 줄 수 있다라는 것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1번 그림은 형질세포가 생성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각각 어떤 림프구에 해당하는가? 저 이 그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가와 나, 가는 조혈모세포에서 성숙돼서 형질세포와 항체를 만들기 때문에 B림프구에 해당이 되고요. 이러한 B림프구가 분화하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얘는 보조 T림프구에 해당이 됩니다. 그냥 T림프구만 써도 여기서는 답이 되겠네요. 그리고 가슴샘에서 성숙했으니까 T림프구인지 잘 알 수 있죠. 여기 골수에서 생성됐으니까 B림프구인지 알 수 있고요. 자, 그림은 시간에 따른 체내 항체 농도를 나타낸 것이다. 구간 A, B, C 중에서 풍진 바이러스의 기억세포가 존재하는 구간을 쓰고 그 까닭을 서술하시오. 풍진 바이러스가 침입하게 된다면 빠르게 항체가 증가하는 것으로 보아서 이제 백신을 주사한 이후 구간인 A 부분에 기억세포가 존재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세포의 일부는 형질세포로 분화하지만 일부는 기억세포가 만들어짐으로 구간 B와 C에서도 풍진 바이러스의 기억세포가 다 존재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A, B, C 모두 풍진 바이러스가 존재하게 되네요. 3번 그림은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염증 반응이 일어날 때 우리 몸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서술하래요. 일단 염증 반응이 일어나면 감염 부위의 모세혈관이 굉장히 확장이 됩니다. 그러면서 혈류가 많이 들어와서 굉장히 혈류량이 늘어나게 되고, 또 혈액 속에 들어있는 백혈구가 감염 부위로 많이 모여들기 때문에 백혈구는 감염 부위로 이동해서 식세포 작용을 일으키게 되어서 이제 병원체를 다 제거하는 과정이 일어나게 됩니다. 4번 그림은 특이적 면역 반응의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세포 A와 기억의 명칭을 쓰시오. 이 그림도 아주 중요하네요. 앞서서 봤었던 그림과 똑같습니다. 자, 세포 기억의 경우에는 항체를 생성하기 때문에 형질세포, 니은의 경우에는 기억세포에 해당이 되죠. 자, 6번 그림은 항원에 1차 감염되었을 때 일어나는 방어작용의 일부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세포 가, 나, 다, 라가 있네요. 세포 기억 니은의 명칭을 쓰고 방어작용이 일어나는 순서대로 나열하래요. 일단 먼저 1차 감염이 되게 되면 1차로 비특이적 면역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비특이적 면역 반응이 1차적으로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항원을 먼저 인식해서 먹는 작용인 나가 먼저에 해당이 되고, 이런 대식세포는 항원을 이제 자기의 막 표면에 표시하는 항원 제시 과정을 일으키게 되고, 이걸 세포 A가 인식하게 되네요. 요 세포 기억은 어떤 것에 해당이 되죠? 보조 T 림프구에 해당이 됐죠. 보조 T 림프구는 이 항원이야 라고 다른 림프구에게 전달을 한다고 했습니다. 요 세포 니은은 B 림프구에 해당이 되겠네요. 가. 그러면 이 B 림프구가 다시 성숙하고 분화함으로써 기억세포와 형질세포로 분화하게 되고 항체가 형성되어서 다시 이 항원에 맞는 항체가 많이 만들어져서 항원항체 반응이 일어나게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방어작용이 일어나는 순서대로 날아가다 과정이 일어나게 되고 세포 기억은 보조 T림프구, 세포 니은은 B림프구에 해당이 되겠습니다.